이제 예수님이 그 모진 고통의 십자가를 지고 다 이루었다. 무엇을 이루었다고요? 첫 번째는요, 사탄의 술수에 속고 있는, 사탄에게 포로되어 있는 인간을 드디어 구해냈다라고 하는 주님의 완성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사탄에게 붙잡혀 종노릇하는 우리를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늘의 명예를 걸고 마귀와 싸워서 그는 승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마지막 한 말은 다 이루었다, 완성하였다 라는 의미입니다. 주님이 하시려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일은 우리를 종처럼 부리는 마귀의 권세를 때려부수는 일이었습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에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그리고 히브리서 2장 15절에 종노릇하는 자를 놓아주시며, 이게 다 이루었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죄의 결과인 사망을 무기로 하여 인간을 위협하고 두렵게 하고 결국 자신의 종으로 삼고 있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려 버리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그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왜 하필이면 어마어마한 십자가입니까? 어찌 이처럼 처참한 죽음을 죽어야만 했습니까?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하는 예수님의 처절한 외침에도 하나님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아니하고 당신의 외아들을 십자가에 달으셨습니다. 그 처절한 기도를 외면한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사망입니다. 죄는 인간이 졌지만 그 죄의 결과로 사망이 왔고 그 사망으로 인간은 두려워 떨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지 아니하고는 인간은 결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그가 가지고 있는 최선의 무기는 사망입니다. 인간을 조종할 수 있는 최고의 무기는 사망입니다. 너희는 죽는다는 거예요. 이 사망이 얼마나 인간을 피폐하고 절망하고 의미 없게 만드는지 아십니까? 만약 인간에게 이 죽음이라는 문제가 없다면 인간은 걱정할 일이 없어요. 그러나 이 죽음이라는 것이 언제나 우리를 얽어매고 있습니다. 죽음을 이길 자가 누가 있습니까? 사탄이 겨누고 있는 죽음의 권총 앞에 예수님은 십자가 앞에 당당히 섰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의 가슴을 향하여 죽음이라고 하는 총알을 명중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사탄은 이제 끝났다, 이제 내 세상이다 라고 호언장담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죽음을 향해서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죽음을 이기었노라 선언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만 보면 사탄은 도망칠 수밖에 없어요. 거기다 대놓고 무엇을 가지고 우리를 조종하겠습니까? 죄가 왕노릇 할 수 있겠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우리들을 불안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죽음을 해결받은 성도들은요, 아무것도 겁나는 게 없어요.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이긴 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담대하게 주의 영광을 위해 승리하는 예향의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